안녕하세요. 신비의 다육정원입니다. 지난 영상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셔서 어, 거의 완판에 가까운 성적이 <laughs> 나왔어요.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어제까지는 어, 어버이날 축하 이벤트 화분 할인 판매를 해드렸고요. 오늘은 다육이 판매입니다. <laughs> 제가 옥상에서 기르던 아이들인데요. 어, 좀 이사를 해야 돼서 아이들을 좀 정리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됐어요. 그래서 아이들을 여러분에게 나눔을 하는데요. 음, 조금 저렴하게 어, 나눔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분에 심겨져 있는 아이들, 어, 화분은 중고가 또는 어, 어버이날 특집이니까 어, 서비스 <laughs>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저렴하게 드릴게요. 이 화분값까지 하면은 막 꽤 저렴한 아이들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아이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 이 아이들이에요. 오월 팔일 일 번입니다. 첫 번째 아이가 루미너스 철화입니다. 이 루미너스는 빨갛게 물드는 아이고요. 지금 성장하기 위해서 어, 초록빛이 나왔지만 더욱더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여기 목대에 튼실하게 나와 있고요. 어, 굉장히 많이 컸어요. 어, 처음 폰 봤을 때보다 정말 많이 컸는데요. 이 굽이굽이 이렇게 산등성이 아주 동그랗게 올라가 있고요. 이 아이는 생물도 있죠. 이쪽에 또 하나 이렇게 있어서 한 두 개 정도 되는 듯한, 두세 개 되는, 되는 듯한 큰 아이입니다. 처음 여기에 심어줬을 때 작았는데 지금은 이 아이들보다 더 많이 컸어요. 이 지기름이 이십이 센티미터 되고요. 자, 이쪽으로도 한 십오 센티미터가 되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화분은 어, 통화분 중에서 제일 비쌌던 화분인데요. 제가 가격을 모르겠어요. <laughs> 오래전에 판매되었던 아이다. 두 번째 아이는 센세이션이에요. 자, 센세이션. 이 아이가 군생이었던 것 같아요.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이도 군생. 아, 이 아이도 조그만 아이를 갖다가 아주 튼실하게 아주 많이 길렀는데요. 아주 환엽입니다. 잎장 도톰하고 아주 좋아요. 이 아이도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요. 지금 꽃대를 막 물었습니다.
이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 아이에다가 얘는 마커스예요. 이 마커스는 음, 가격 어, 그 계산 안 되는 거예요. 요새 루미너스와 센세이션 그리고 황홀한 연꽃 삼두 군생 이렇게만 가격이 계산되어 있고, 이 황홀한 연꽃이 심어있는 이 화분도 어, 투분 한 만 원, 만 사천 원인가 뭐 이렇게 됐던 아이죠. 이 아이도 그냥 드리고요. 이 화분은 어버이날 음, 축하, 어, 그, 감, 축하로 그냥 드리는 아이입니다. 만 육천 원짜리예요. 음, 화분값만 해도 만 원, 이만 원, 삼, 사만 원, 음, 그 정도 되는 아이죠. 이렇게 네 아이 일 번 세트 오만 원에 드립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도 네, 네 아이로 준비되어 있어요. 예, 자, 흑토이가 세 개가 있는데요. 이 아이 군생 아니고 하나하나 심어줬던 아이예요. 예, 사이즈 크죠? 한 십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 세 아이인데요. 이 아이 하나하나 해서 요 모두 해도 만 원이 훨씬 넘는 아이고, 이 화분은 그냥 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이는 블루타이먼이라는 창입니다. 속입장 굉장히 짱짱하죠. 제가 옥상에서 길렀기 때문에 아이들은 체력은 굉장히 건강하고 짱짱해요. 이 블루타이먼 이 아이가 어, 금일 가능성이 있는 게 이쪽이 예, 금기가 좀 있었는데 너무 햇볕에 내놔서 약간 타기까지 했어요. 그래서 아직 그 확실히 금이 난지는 않지만 여기 한쪽이 금이었던 그런 어, 절 과거가 있는 사람, 과거가 있는 아이입니다. 어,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되는 아이가 있고요. 이제 이 아이는 을야심철화예요. 자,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되고요. 요 앞에 하나가 있고 이쪽에 목대 굵은 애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좀 오래 묵어서 노란빛으로 이렇게 주황빛으로 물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이 을야심 철화가 심겨져 있는 아이는 이만 이천 원짜리예요. 그리고 여기에 또 석연화 있습니다. 아주 체력이 좋은 걸로 유명하죠. 겨울에 영하 오 도 막 이렇게 돼도 이 아이가 견딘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는 아이예요. 자구도 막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도 여기 심은 지 오래돼서 한몸 군생으로 기억을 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화분 역시 어버이날 어, 선물로 드리는 아이죠. 그래서 다 우기는, 유기는 네 개 해서 오만 원, 그리고 이 화분 만 원 해서 이번 세트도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화분은 선물로 드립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어, 이렇게 좀 <laughs> 어, 크가 큰 아이들이 있네요. 자, 이 아이는 벤바디스예요. 어, 벤바디스. 어, 한몸 군생 아니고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해서 이게 세 몸인 것 같아요. 자, 여기 이 아이도 한, 이 아이 사이가 한 몸, 이쪽 두 아이가 한 몸, 이쪽 두 아이가 한 몸, 그렇습니다. 어, 저, 음, 물이 곱게 들어갈 정도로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 어, 이고요. 이 아이는 어, 그리고 두 번째 아이는 수연이에요. 프릴 수연. 아주 그 일반 수연보다 얼굴이 큰 그런 아이를 프릴 수연이라고 하는데요. 프릴 수연입니다. 목대에 짱짱하게 잘 나와 있고요. 루비틴트예요. 루비틴트 여기 <laughs> 이렇게 여기 자구가 여러 개 열리기 시작했고 잇꽂이도 되어 있어요. 아주 정말 튼튼하게 잘 크는 아이입니다. 루비틴트 튼튼한 아이죠. 그리고 지난 저 석연화가 너무 잘 커서 제가 석연화를 하나 더, 어, 그 구입해서 기른 아이예요. 자, 여기도 자구 이렇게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자, 석연화까지 해서 여기는 이렇게 네 아이가 있고요. 이쪽에 요, 그, 이 화분이 이만 사천 원짜리죠. 만 원짜리, 만 원. 그리고 여기, 여기 두 아이 해서, 어, 전체로 해서, 전체 해서 오만 원이고요. 역시 이 아이 만 육천 원짜리는 어, 선물로 드리는 아이죠. 삼 번 이렇게 네 아이가 오만 원 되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에는 여기 나비복랑, 일본 나부복랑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일반 복랑이보다 잎장이 넓고 어, 두툼합니다. 예, 복랑이는 양쪽에서 나란히 나오기 때문에 아마 입장이 넓어서 나비라는 그런 어, 닉네임을 가지고 있나 봐요. 어, 흔하지 않은 아이죠. 휴밀리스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엄청 어, 커요. 군생이 아주 짱짱하게 있어서 어, 하나의 크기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가 있고요. 여섯 아이는 그렇게 크고 여기 작은 아이 하나 해서 어, 일곱, 칠 도 군생입니다. 한몸 군생이에요. 짱짱해서 어, 이, 이 화분에서 오래 컸기 때문에 물이 들기 시작하는 아주 맑게 물이 드는 휴밀리스 하나 있고요. 미니바입니다. 화이트 미니바. 이 미니바 목대 굵고요. 이 아이가 은근히 몸값이 나가요. 미니바 이 아이도 가격이 저렴한 애가 아니고 이 화분도 만 원 정도 하는 아이죠. 그리고 멀로 있습니다. 이 아이는 만 원짜리 멀로보다 훨씬 커요. 그래서 만 한 오천 원 정도 되는 대품 멀로입니다. 색감이 아주 <laughs> 이쁘게 물이 들어있는데 오월인데도 이렇게 큰 빛감이 아주 좋습니다. 이건 아니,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되고요. 휴밀리스는 십육 센티미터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네 아이 이 화분 서비스까지 해서 오만 원입니다. 사 번 음, 소개해드렸습니다.
입니다. 이 러블리 로즈 이 아이 얼굴 하나에 천 원 이렇게 하는 아이, 천 원 이상 하는 아이죠. 자구가 엄청나죠. 이 아이가 아마 사십오 개 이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사만 오천 원 그렇게 계산을 했고요. 이 아이는 화분은 공짜입니다. 그리고 오천 원을 채우기 위해서 원페이지라는 아이, 요 아이도 <laughs> 이렇게 따라가요. 딱 단촐하게 두 식기지만 이 러블리 로즈 양이 엄청 많기 때문에 어, 이렇게 두 아이 오만 원에 해도 비싸진 않은 것 같아요. 아, 이 자구를 셀 수가 없어요. 한, 뭐 제가 큰 아이들만 셌을 때 사십오 개였거든요. 사십오 개가 훌쩍 넘는 아이죠. 하나에 <laughs> 이렇게 두 아이 오 번 오만 원입니다. 화분은 계산되지 않고 러블리 로즈급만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육 번입니다. 육 번에는 여기, 어, 수가 로즈 철화가 있어요. 수가 로즈 철화가 있는데요. 이 앞에, 어, 또 생얼 있고 뒤에 목대가 튼실한 철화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튼실한, 음, 철화 모양이 되어 있어요. <laughs> 이 아이도 우리 집에 와서 오랫동안 컸기 때문에 잎장이 짧아지고 아주 단단해졌어요. 어, 그리고 물도 들기 시작합니다. 수가 로즈 철화, 어, 이 화분은 제가 만든 화분이어서 굽지 않은 화분이어서 버려야 돼요. <laughs> 그래도 원하신다면 같이 보내드리고요. 아니면 뽑아서 여기만 보내드릴게요. 어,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가 있고요. 박하장이죠.
가장 이 아이도 오랫동안 있어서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분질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음, 그, 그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 음, 처음 농장에서 사면 이렇게 물이 안 들죠. 좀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나야 물이, 물이 드는 박하장 있고요. 이, 얘는 권이분입니다. 권이분 만 오천 원짜리인가? 그렇죠. 피치생크림 군생 하나, 네 개, 여덟 개, 십조 군생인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도, 어, 군생이기 때문에 만 칠팔천 원, 한 이만 원 정도 될 수도 있는 아이예요. 요즘 국민이 군생이 굉장히 귀하다고 그러죠. 값도 나가고요. 이렇게 해서 이 수가로즈 이 아이는 손원기 그 해서 사와갖고 온 아이요. 이만 원 정도 되고 이 아이도 만 뭐 칠팔천 원, 박하장까지만 하면 벌써 오만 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애플미인, 애플미인도 음, 그 가벼 몸값이 아주 어, 큰 그 뭐야 몸값이 가벼운 아이는 아니죠. 자, 요렇게 물이 들어서 이게 연그러 버린, 음, 애플미인까지 해서, 어, 오만 원인데요. 역시 여기에 이 그 건희분은 그냥 가고요. 요것도, 어, 어버이날, 어, 축하 <laughs> 선물로 그냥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 아이 오만 원입니다. 육 번입니다. 칠 번입니다. 아유, 꽃대가 엄청 많이 올라왔어요. 스아비 오렌스 얼큰이죠. 엄청 큽니다. 이 얼굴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가 되는 아이 삼 조 군생이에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아이 삼 조 군생이고, 스아비 오렌스가 심겨져 있는 이 화분도 만 원이 넘는 화분이죠. 음, 이것도 그냥 갑니다. 그리고 여기, 어, 알바부티, 역시 알바부티 이 아이도 한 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 삼 조 군생이고요. 이 화분도 몇천 원 하는 아이죠. 그리고 여기, 어, 간츠라는 아이가 있는데요. 이 아이도 이 화분값만 해도, 어, 사천, 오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 간츠까지 해서 이렇게 네 개에다가 여기 알란타가 있습니다. 자, 자구 보세요. 엄청나죠? 알란타도 자구의 대마왕이에요. 그리고 너무 이제 그 세월이 많이 흘러서 이렇게 굳어지면서, 어, 이렇게 잎장 끝으로 물이 드는데요. 알란타 물드는 데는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쉽게 물드는 아이가 아니고 세월이 많이 묵어야만 물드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네 아이 오만 원인데요. 여기도 역시 만 육천 원짜리 화분이 그냥 들어갑니다. 화분값만 해도 만 원, 이만 육천 원, 어, 삼만 원, 음, 삼만 몇천 원이 되는 거죠. 다육이가 공짜인지 화분이 공짜인지 모르겠네요. 자, 칠 번 어, 사 종 오만 원입니다. 이 아이도 여기 자고 있고, 어, 삼두 군생이에요. 조금해도 이름에도 삼두 군생입니다. 번입니다. 사보에나라는 군생이 있어요. 지금 보면 육두 군생입니다. 자, 노랗게 물드는 그런 참종구에 속하는 아이죠. 어, 사이즈가 한 십삼 센티미터 되는 아이고요. 이 화분은 이만 원짜리 화분이죠. 베이비 핑거입니다. 자, 베이비 핑거가 묵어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라색이었다가 최종적으로 이렇게 주홍빛으로 변하는데요. 다육이 중에 주홍빛으로 변하는 아이가 가장 체력이 좋다고 하죠. 지금 꽃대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네요. 자, 목대 이렇게 튼실하게 길러졌어요. 이 아이가 베이비 핑거 하나 있고요. 베이비 핑거가 심겨진 이 화분은 만 원짜리입니다. 그리고 여기 온슬로 오두군생입니다. 오두군생, 자연군생이에요. 온슬로가 심겨져 있는 이 화분은 이만 사천 원짜리죠. 그 화분이 이만 원, 이만 사천 원, 어, 만 원. 어, 화분만 오만 사천 원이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 신데렐라. 이 아이는 화문 군생이에요. 여기 또 자구가 나오고 있네요. 육두 군생입니다. 이 화분은 제가 신겨, 신 만든 화분이어서, 이 화분은 굽지 않은 화분이어서, 음, 이대로 보내달라고 하면 보내드리기도 하고, 아니면 뽑아서 보내드리기도 하고, 원하시는 대로 보내드릴게요. 자, 이렇게 네 아이에다가, 어, 이 아이는 그냥 가고, 이 아이는 공짜고, <laughs> 이 아이만 만 원 받겠습니다. 해서 팔 번 이 아이는 육만 원 되겠습니다.
입니다. 시트리나가 있는데요. 육두 군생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 목대 아주 튼실하고요. 노랗게 물드는 아이인데 지금 물이 좀 그 투명하게 물들었던 아이가 좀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도 물이 들어있어요. 네, 아주 튼실하게, 아, 짱짱하게 잘 달구어진 아이입니다. 시트리나 육두군생 요 아이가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됐었는데 지금 이렇게 달궈졌기 때문에 더 가격이 나가겠죠. 그리고 이 아이는 어 제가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름을 찾아서 이름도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수형입니다. 수형 예쁘죠? 그리고 이미인입니다. 이미인, 보랏빛으로 물드는 미인 중에서 가장 예쁜 아이죠. 밑에 자구 좀 보세요. 아주 거침없이 <laughs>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미인, 음, 이런 아이 하나 있고요. 얘는 라울이에요. 라울인데 어, 조금 보통 라울보다 도톰하고 맑아서 맑게 물드는 굉장히 또 색감이 더 예쁜 그런 라울입니다. 어, 라울 여기도 자구 엄청 나오고 있어요. 요 안에도 지금 따글따글 자구가 <laughs> 나오고 있는데요. 자, 화분만 해서 이 아이가 만 이천 원, 만 육천 원, 그리고 이 아이가 삼만 오천 원짜리예요. 화분은 어, 어버이날 선물로 드리고 이 아이도 선물로 드리고 해서 이렇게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구 번입니다.
십 번입니다. 화이트 그린이 요렇게 요렇게 짱짱 이렇게 물들었어요. 어, 굉장히 잘 더워지고 이렇게 빨갛게 빨간별로 변한 화이트 그린이 군생입니다. 목대에 엄청난 군생이고요. 이 화분이 이만 팔천 원짜리 화분이에요. 그래서 화이트 그리니가 한 삼, 이, 이, 삼만 원, 이, 이 화분이 이만 팔천 원에서 두 개에도 오만 원이 훌쩍 넘는 아이인데요. 하나만 보낼 수 없죠. 여기 <laughs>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 이 아이를 드리는데요. 나왔는데 이 아이는 좀 기다렸다가 제거해 주세요. 이렇게 그, 그 목대로 자라나서 어, 얼굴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자, 여기저기 또 막 아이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아이가 하나 있고요. 이 화분도 몇천 원짜리인데 그냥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만 가면 외로우니까 여기 이 아이까지. 어, 그동안에 또 물이 더 들어서 더 예뻐졌네요. 자, 이 아이까지 해서 이렇게 세 개 오만 원입니다. 십 번 마지막 준비한 아이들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화분이 공짜로 가기 때문에 결코 비싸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사용했던 화분이기 때문에 가격 받기도 뭐하고 좀 비싼 아이는 뭐 만 원 정도 받아도 되겠지 <laughs> 했지만 어쩌다 보니까 그냥 드리죠, 그냥 드리죠 그렇게 됐네요. 어버이날 축하 이벤트 선물이 껴있는 다육이, 옥상에서 기른 다육이 판매 영상이었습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 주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